본교회 성도님들 평안하셨습니까? 성도님들이 기다리시는 화요기도 시간입니다. 오늘도 성도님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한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박경미 권사입니다. 중보기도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공일공 팔이일육 공일일구 번호로 기도 제목을 보내주시면 목사님께서 간절히 기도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목사님의 기도로 화요 기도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가 주의 자녀로 살아갈 때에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이 모든 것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가 주님께서 들어 응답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하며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는 기도의 자리로 나오는 우리 모든 성도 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성도님께서 보내주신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아이가 지난 학기 휴학을 하고 아르바이트를 하며 좋은 경험을 쌓았습니다. 이제 휴학이 끝나고 복학을 합니다. 그동안 주일 예배와 저녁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감사했는데 이제 복학해서도 주일을 잘 지키고 예배의 자리를 지켜서 신앙 회복이 일어나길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복학하여서도 학업에 집중하고 그의 진로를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남편이 직장을 다니며 많이 힘들어하고 피곤해하였는데 그동안 잘 인내하며 견뎌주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회사를 옮기려 하면서 직장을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기도하며 구하고 찾는, 찾고 두드리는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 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가 하나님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와서 주님을 주님께 예배드리며 주, 주님 앞에 믿음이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말씀하셨으니 아버지 예배의 자리에 나와 주의 말씀을 듣고 아버지 그의 믿음이 날마다 자라나게 하여 주시고 그의 신앙도 예전의 신앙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정말 그의 모든 행사를 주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께 의뢰하며 나아가는 귀한 아이가 될 수 있도록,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무엇보다도 어머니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어 반드시 들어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어머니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이 자녀가 하나님 앞에 귀한 자녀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또한 복학하여서도 학업에 집 집중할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과 총명을 더하여 주시고 또, 또한 그의 앞길을 주님께서 열어주셔서 하나님 그가 주님이 주님의 비전을 품고 나아가는 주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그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기쁨이 되는 귀한 자녀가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이 가정의 아버지 남편이 이제 이직을 아버지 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여러 가지 여건이 좋지 않고 경기도 좋지 않은 그런 상황이지만 하나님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런 귀한 회사로 직장을 옮기게 하여 주셔서 정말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믿고 구하고 아버지께 아, 기도하는 이 가정을 주님께서 아버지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아버지 찾게 하여 주시고 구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열리게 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가정의 모든 기도 제목이 주님께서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아버지 이들이 기도하는 그것보다 하나님께서 더 더 귀한 것으로 더 좋은 것으로 하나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영상으로 함께 기도하시는 중보기도자들이 있습니다. 또한 영상으로 참여하는 모두, 모든 성도님께서도 중보기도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성도님이 보내주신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제가 두어 달 전에 넘어지면서 다리를 세게 부딪혔습니다. 그 후로 병원에 다니며 치료하고 약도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다리가 아프고 걷다가도 자꾸 힘들어서 쉬게 됩니다. 나이가 있어 쉽게 회복되기 어렵다는 생각도 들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낫는 귀한 신유의 은혜를 체험하기 원합니다. 기도 부탁드리기는 연약한 부분이 속히 낫고 예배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삶의 현장에서 경험하며 누리는 삶을 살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이렇게 원치 않게 아버지 넘어지는 그런 사고를 당하여서 아버지 다리가 많이 불편하고 아픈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의 아버지 이 아픈 다리를 만져주시고 아버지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이전보다도 더 아버지 걷기에 불편함이 없고 더 잘 걷고 아버지 주님 앞에 나오는 그 발걸음이 가벼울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신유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아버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것 가운데서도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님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이 연약한 부-, 부분이 속히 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아버지 나올 때에 아버지 기쁨과 감사, 감사의 찬양을 드리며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신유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그를 긍휼히 여겨 주셔서 하나님 그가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주님께 응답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연세가 있어서 쉽게 낫지 않는다는 그런 아버지 체념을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아버지 더욱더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고쳐주심을 믿고 감사하며 나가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께서 하나님 모든 살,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더 귀한 것으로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성도님의 삶이 아버지께서 주시는 모든 것 가운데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기도하는 신유의 은혜를 아버지 꼭 체험하는 귀한 아버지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이것을 간증하며 아버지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성도님이 보내주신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요즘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독감이 유행이라고 해서 조마조마했는데 두 주 전부터 큰 아이가 독감에 걸려서 무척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나아갈 무렵에 동생까지 고열이 나는 증세가 생겼습니다. 병원에서는 기관지염이라고 해서 치료를 받고 있는데 계속 열이 오르락내리락하며 쉽게 낫지를 않습니다. 기도 부탁드리기는 둘째의 기관지염 치료가 잘 되어 열도 빨리 내리고 안정될 뿐 아니라 독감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그리고 큰 아이의 후유증 없이 독감 기운이 완전하게 낫도록, 아이들은 아프면서 큰다고 하지만 아이들이 한 번씩 아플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부모인 저희 부부가 기도와 말씀 안에 단단히 세워시, 세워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은혜로 육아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리고 아이들이 건강하고 예수님 안에서 바르게 믿음으로 잘 자라나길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을 놓고 기도하는 어머니의 마음을 주님께서 아버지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자녀들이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 둘째가 이제 기관지염으로 열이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속히 주께서 아버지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여호와 라파 나는 치유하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속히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셔서 열이 내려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독감으로 이어지지 않고 아버지 빨리 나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또한 큰아이도 독감 후유증, 후유증으로 하나님 아버지 체력이 약해지고 어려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 아이의 또 체력도 하나님께서 또 면역력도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더욱더 건강한 아이로 자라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두 아이가 건강하여서 하나님 안에 믿음으로 바른 믿음으로 세워지는 아버지 믿음의 사람으로 아버지 자라나게 하여 주시고 이 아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는 귀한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이들을 양육하는 부모들에게도 아버지 성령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님께서 원하시는 귀한 아이들로 자라날 수, 어, 육아할수록 잘, 어, 어, 성장시킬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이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평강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하나님 이 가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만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이 가정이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어서 정말 저 가정에는 하나님께서 주인이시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런 가정이다라는 소문이 나는 그런 귀한 가정 될 수 있도록 주, 주님 도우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성도님이 보내주신 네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저는 그동안 유치원 조리실에서 일했습니다. 유치원 조리실이 지하에 있었는데 그곳에서 일하면서 기관지가 많이 약해졌습니다. 현재는 일을 쉬면서 기관지 쪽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직장을 그만두게 되어 잠깐 아쉬운 마음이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몸이 나빠지기 전에 그만두게 하시고 치료를 받게 하신 것 같습니다. 이제 기관지 치료가 잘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 집에서 쉬니 마음이 초조한데 평안을 주셔서 앞으로 무엇을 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하나님께 맡기는 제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 동안 기도하면서 말씀을 보며 하나님과 친밀한 시간 갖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은 아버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하나님 현재 일어나는 일 상황 가운데 하나님 우리는 때로는 낙심하고 때로는 불평하는 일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여 주셔서 더 좋은 것으로 아버지 채워주시는 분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이렇게 지하에서 일한, 일하면서 기관지가 나빠졌는데 아버지 이제 직장을 그만두면서 치료를 받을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여 주셨으니 아버지 이 기관지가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건강하게 되어서 아버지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고쳐주셨다, 치유하여 주셨다 간증하며 고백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또 하나님 이 시간 동안 더욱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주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는 아버지 성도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정말 주의 말씀을 읽으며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가는 아버지 삶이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귀한 아버지 성도님의 삶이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이 정말 하나님과 성도님과의 귀한 아버지 그런 영적인 친밀한 관계가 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셔서 정말 이 시간을 통하여서 아버지 한 걸음 더 전, 주님께 전진하며 아버지의 그런 뜻을 알아가는 우리 성도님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직장을 구할지 또 무엇을 해야 될지 알지 못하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신 것, 아브라함을 인도하여 주신 것처럼 아버지께서 선하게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성도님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성도님이 보내주신 다섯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얼마 전 건강검진을 했습니다. 그런데 생각하지도 못한 갑상선의 혹이 발견되었습니다. 다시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으니 갑상선 유두암이라고 합니다. 이 암은 갑상선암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흔한 질병이라고 일명 착한 암에 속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후도 다른 암에 비해서 좋다고 합니다. 다음 주에 조직검사를 하고 고주파로 갑상선 유두암만 떼어내는 치료를 계획 중입니다. 그런데 저보다 주변에서 더 걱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 큰 병원에 가서 진료받고 수술하라고 합니다. 저는 고주파 치료를 먼저 하고자 합니다. 이 치료 과정에서 하나님께 더 기도하며 무릎 꿇게 하시고 또 유두암도 잘 치료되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저에게 담대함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예기치 못하게 이렇게 건강검진을 통하여서 아버지 갑상선 유두암을 발견하게 하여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또한 이 어, 유두암은 또 착한 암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암이기 때문에 하나님 이제 다음 주에 조직검사를 하고 고주파 아버지 치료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우리 성도님의 마음을 붙잡, 붙잡아 주시고 평안케 하여 주시며 아버지 담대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아버지 고백하며 치료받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아버지 치료 과정에서 아버지 암만 아버지 떼어내고 하나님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아버지 아버지 앞에 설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이 시간 동안 하나님 더욱더 주님 앞에 기도하며 무릎 꿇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아버지 이, 이 성도님의 삶을 통하여서 아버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주님께서 기도할 때에 아버지 이루어 주시는 주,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기도하고 나가오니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치료가 잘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아버지 체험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가정 가운데 아버지 모두가 평안케 하여 주시고 주변에 아버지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며 아버지 이제 다른 치료의 방법을 권하고 있지만 하나님 이렇게 고주파 치료를 먼저 하고자 하오니 이때에 아버지 깨끗하게 암덩어리만 떨어져 나가게 하여 주셔서 아무 걱정이 없게 하여 주시고 근심이 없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변에 많은 사람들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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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성도님이 보내주신 여섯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지방에 계시는데 건강이 좋지 못합니다. 얼마 전 무릎도 수술을 하셨고 허리도 좋지 않으십니다. 가까이 있으면 자주 찾아뵙고 간병도 해드릴 텐데 멀리 있다 보니 그렇게 하지도 못하고 마음만 졸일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숨이 잘 안 쉬어진다며 병원을 찾았는데 심장 기능이 약해져서 그렇다고 합니다. 심장 기능이 약해지면 폐에 수분이 차서 숨쉬기가 어려운데 오늘 시술을 하신다고 합니다. 시술이 잘 마쳐지고 어머니가 겪는 이 모든 것들이 너무 힘에 겹지 않고 속히 하나님의 은혜로 치료가 되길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아울러 어머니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남은 여생 믿음으로 또 건강하게 살아가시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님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어머니를 찾아뵙고 아버지 옆에서 간병하고 싶어하는 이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 아시고 아버지 그에게 위로를 주시고 평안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어머니를 기, 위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 그 기도가 들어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우리 어머니 아버지 무릎도 아버지 수술하고 허리도 좋지 않고 여러 가지 아버지 몸이 건강하지 않은 상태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어머니의 아버지 이런 육적인 건강을 주께서 지켜주셔서 하나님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심장 아버지 시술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모든 것이 잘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딸의, 딸의 기도로 하나님께서 고쳐주셨다는 것을 고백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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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하나님께서 강건케 하여 주시고 그에게 믿음을 아버지 더하여 주셔서 예수 믿는 그런 구원의 역사가 아버지 이 어머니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살아가는, 예수의 능력을 믿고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아버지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아무리 좋다 한들 하나님 아버지 그것보다 더 귀한 귀한 분이 예수님인 것을 아버지 고백하는 우리 어머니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세상보다 예수님을 사랑하며 하늘나라에 가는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긍휼히 여기시고 그에게 아버지 복음이 전하여지고 아버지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모든 연약한 부분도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는 귀한 어머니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성도님이 보내주신 일곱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아이는 모태신앙이라 그런지 교회에서 하는 행사나 프로그램 등을 좋아하고 빠짐없이 참석합니다. 그런데 토요일 프로그램 진행 중 뛰다가 발목을 삐끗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발목이 붓고 걷는데도 불편하지만 아이는 예배에 늦으면 안 된다고 교회에 일찍 갔습니다. 병원 진료를 받고 이제 회복되겠지만 우리 아이가 발목이 약하여 자주 이런 일이 있습니다. 주님 전을 사모하여 성전에서 보내는 하루가 다른 곳에서 첫날을 지내는 것보다 낫다라고 고백을 한 시편 기자처럼 아이가 교회에 가는 것을 즐거워하니 발목과 무릎, 무릎을 강건하게 하시고 튼튼하게 하시어 아프지 않고 다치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사랑하는 아이가 아이로 자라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버지 아이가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여서 아버지 예배를, 예배 드리는 것을 기뻐하며 찬양하며 기도하는 것을 너무, 너무나 행복해합니다. 하나님, 이 아이가 아버지 이제 발목이 약하여서 아버지 이제 발목이 삐끗하고 하나님 이제 아픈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약한 발목이 아버지 힘을 얻고 아버지 강건하게 되어서 걷고 뛰는데 불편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아버지 걷지 못하는 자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명할 때에 그의 발목에 힘이 돋고 아버지 일어나 세울 때에 아버지 그가 걷고 뛰어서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우리 아이에게도 이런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발목이 강건케 하여 주시고 무릎도 강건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뛰는데 하나, 뛰고 걷는데 불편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날마다 예배하며 찬양하며 나가는 귀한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이제 교회에 오는 것을 또한 기뻐하는 아이입니다. 하나님, 이 아이의 믿음이 아버지 계속해서 변치 않고 아버지 더욱더 자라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을 아버지 사랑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귀하고 복된 아이로 자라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의 전을 사모하여서 주님의 어, 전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낫다고 하는 아버지 시편 기자의 고백이 이 아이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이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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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이의 삶이 되도록 날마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저를 통하여서 주변의 친구들도 주님께 나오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성도님이 보내주신 여덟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저는 직장이 멀어서 주일을 제대로 잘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곳에서 삼 년이 넘게 근무를 했습니다. 요즘 경기가 좋지 않다는 핑계로 급여를 삼 개월 동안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회사를 경기도권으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이전 근무지보다는 가까워졌지만 그래도 근거리가 아니다 보니 또 주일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수요일에 휴무가 되면 예배에 참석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죄송한 마음이지만 그래도, 그래도 기도 부탁드리기는 그동안 받지 못한 급여를 속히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옮긴 직장에서도 잘 적응하고 예배의 자리로 속히 나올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즘 경기가 좋지 않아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 성도님도 이렇게 아버지 급여를 삼 개월 동안 받지 못하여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예배에 나오지 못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죄송스럽고 무거운 마음으로 살고 있는 아버지 우리 성도님의 형편을 주님께서 살펴주시고 아버지 그의 형편이 더 나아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속히 아버지 급여를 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아버지 예배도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여러 가지 근무 상황이 아버지 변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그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는 아버지 마음이 있습니다. 주님 아버지 이 삶이 아버지 그의 아버지 예배드리는데 발목을 잡는 그런 일들이 되지 않도록 주님 아버지 이 상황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앞에 예배드리고 싶어하는 그의 마음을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하나님 그의 여러 가지 여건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앞 전에 나와 예배드리는 귀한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음, 삶을 어, 경제 활동을 해야 아버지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의 그런 삶을 주께서 아시오니 하나님 그의 상황과 여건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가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환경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힘든 가운데서도 아버지 주님 앞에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용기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그의 모든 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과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이 땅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님께 예배드리는 그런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성도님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그에게 아버지 날마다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감사하는 삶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날마다 아버지 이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주님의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아버지 늘 동행하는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주님 그의 아버지 여러 가지 환경과 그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평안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화요기도 시간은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도 기도해 주신 목사님과 또 중보기도자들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기도해 주신 본교회 가족 모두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성도님들께서 보내주신 기도 제목이 하나님 뜻 가운데 응답하도록 지속적으로 기도를 부탁드리며 목사님의 기도로 오늘 기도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로 기도할 수 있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아버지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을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비춰주시고 아버지 그들에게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더욱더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갈 때에 주께서 더욱더 아버지 좋은 것으로 선한 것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다음 주 화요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